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유한양행이 지금 눌림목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세요. 그리고 유한양행은 제약바이오주의 대장주다. 이렇게 오늘 주제로 말씀드리고, 또 지금 미국 시장이 좀 안 좋고 한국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안 좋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좀 눌림목이 발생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나스닥 선물 지수를, 나스닥 지수를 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연 이틀 좀 많이 빠졌는데요. 한번 빠지고 그 다음날 또 우리로 말하면은 31일 날입니다. 31일 날 굉장히 좀 빠졌습니다. 빠지고 오늘 아침에 새벽에 끝난 지수는 약간 반등해서 0.80% 올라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내일 또 선물 지수가 월요일 날 우리 선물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나스닥 선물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관찰 있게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우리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연 이틀 이렇게 빠졌습니다. 120분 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또 한번 빠지고 금요일 날 많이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야간 선물 시장입니다. 야간 선물 시장도 지금 이틀 이렇게 빠지고 또 어제 빠지고, 어제 빠진 이것은 야간 선물이 아니라 어제 빠진 선물입니다. 그리고 야간 선물로 약간 반등해서 0.40% 좀 반등하다 다시 좀 반납하고 반등해서 끝났다. 여기서 야간 선물이 0.40% 반등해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트는 유한양행 일봉 차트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삼선 전환도 120분 봉 차트로 여러분께 많이 설명을 했는데요. 자, 일봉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세세히. 그러면은 자, 4, 5월부터 5월까지 조정을 한 두 달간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때가 7만원 선입니다. 자, 7만원 선에 여러분께 자, 매수 추천해서 7만원 선에 매수해서 자, 두 달간 조정 보이고 오르고 다시 밀리고 또 오르다가 밀리고 이렇게 거듭 반복을 했습니다. 반복을 해서 본격적으로 6월 말부터 이제 상승이 시작됐는데요. 이렇게 상승할 때마다 제가 매도 신호 안 내고 매수 신호만 계속 냈습니다. 자, 물릴 때마다. 그리고 자, 8월 달에 세계 시장이 굉장히 안 좋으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해서 그동안 올랐던 거 다 반납 75,000원까지 자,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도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 요구했습니다. 단계 단계 매수를 해서 여러분과 같이 저도 매수해서 쭉 끌고 가다가 자, 이때가 8월 20일, 8월 20일이 FDA 승인 발표 날입니다. 발표 나서 상당히 급등락을 했고 대형 음봉이 나왔고요. 이때도 강력 매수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쭉 상승해서 자, 고점 와서 또 한 번씩 눌림목 주고 또 고점 가서 눌림목 주고 이번에 고점 이때까지 계속 같이 해오면서 매도 신호는 한 번도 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자, 매수 신호만 계속 냈습니다. 매도는 생략하시라. 매수만 냈었는데요.
지금 최근에 10월달 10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좀 급락을 해서 지금 말경에 지금 상당히 31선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밑으로 31선 밑으로 내려갔는데요. 저는 전혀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자, 예전부터 쭉 같이 들어가 계신 분들, 지분이 굉장히 많이 계신 분들은 조금 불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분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지분을 적게 들어가신 분은 전혀 상관없다. 오히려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시고요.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분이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자, 지금은 매수할 시기고요. 반등해서 올라올 때, 반등으로 올라올 때 31선 위에서 단계 단계 매도한다. 이렇게 전략을 하면 됩니다. 자, 유한양행은 전혀 장기 성장주라 하겠습니다. 장기로 봐야 할 종목입니다. 지금은 눌림목이다. 이때도 그랬었고 또 이때도 굉장히 공포감이 14일 때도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시라 이렇게 또 했었고, 항상 물릴 때마다 제가 매수해서 보유를 해라 이렇게 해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 지분이 워낙 많으신 분은 일부 지분을 덜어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지분이 없으신 분은 또 밀릴 때마다 또 단계 단계 매수한다. 더 추가로 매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유한양행을 장기 보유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자, 이벤트가 지속적으로 일어납니다. 유한양행 이벤트가 남아 있습니다. 이벤트가, 자, milestone이 들어옵니다. milestone이 저번에도 806억이 들어왔고요. milestone이. 그리고 내년부터 약가가 팔기 시작하면 로열티가 들어옵니다. 로열티가 들어오고요. 쭉 10%가. 그리고 또 제2의 렉라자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제2의 렉라자. 그래서 비만 치료제 쪽, 그리고 알레르기성 치료제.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가 조만간에 알레르기 치료제에 두 가지 정도가 조만간에 기술 이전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지금 제약업계에서는 최초로 자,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주주 환원 정책. 주주 환원 정책을 꾸준히 발표해서 자사주를 매각하고요. 자사주를 소각하고 자사주를 소각한답니다. 자사주 소각. 또 유한양행이 연말에 한 번씩 무상증자를 합니다. 연말에 무상증자를 한 번씩 조금씩 합니다. 계속. 그래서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이 남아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 지속적으로 보유해도 상관없지만 지분이 많으신 분들은, 너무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반등했을 때 물량을 줄이시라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유한양행을 보면요. 유한양행을 보면은 자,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상승할 때는 이렇게. 그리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습니다. 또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고요. 자, 또 하락할 때 이번에 거래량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자, 매집 물량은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 장기 보유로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밀릴 때마다 제가 굉장히 여러분들의 공포심을 제가 잡아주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이번에는 조금 더 밀렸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플하게 유한양행 120분 봉으로 보면요. 유한양행 120% 매매를 했었는데 지금까지요. 자, 유한양행 120분 봐도 지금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눌림목으로. 근데 저는 이 종목 61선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 61선을 타고 횡보하다가 다시 31선 위로 올라온다. 이렇게 봅니다. 자, 지금 지분이 굉장히 많다든가 현금을 확보해야 되실 분들은 자, 이렇게 내려갈 때 매도하는 게 아니고, 자, 올라올 때 31선 위로 올라왔을 때 얼마든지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HLB도 그랬습니다. HLB. 자, HLB 꾸준히 제가 끌고 올라가다가 한번 급등했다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때도 제가 전혀, 자, 오히려 매수하시라. 그래서 얼마든지 매도 기회가 있다. 그래서 다시 올라왔을 때 제가, 자, 매도를 적극적으로 유튜브에서, 자, 카톡방에서 계속 매도를 권유했습니다. 그래서 다 처분했습니다. 자, 유한양행은 지금 이미 전혀 HLB하고 다릅니다. HLB는 자, FDA 승인을 남아 있었고, 유한양행은 이미 FDA 승인도 받았고, 자, 허가도 받았고, 많은 호재가 많고, 그래서 무조건 올라온다. 올라오는데 올라왔을 때 얼마든지 제가 매도 신호를 낸다 했습니다. 지금부터 너무 걱정을 해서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매도를 한다든가 이것은 절대 실패입니다. 얼마든지 매도할 기회가 있다. 자, 이 선에 가까이 왔을 때 얼마든지 또 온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분을 적게 갖고 계신 분은 오히려 매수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시고요. 쭉 장기 보유하시라. 근데 너무 지분이 많다든가 우리 투자자, 일반 투자자를 하시면서 꼭 현금 비중 조절을 해야 하는데 비중 조절 못 하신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또 손해가 날 수도 있으니까 비중을 너무 많이 들어갔다든가 최근에 들어갔다든가 하신 분들은 자, 올라왔을 때 비중 조절을 하고 또 빠졌을 때 좀 사고 이렇게 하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을 마시라. 이렇게 제가 항상 빠질 때마다 여러분들 지금 마음을 잡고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카카오 오픈 채팅방이 지금 개설되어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이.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제가 유튜브 말고도 수시로 오픈 채팅방에 자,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 신호를 보낼 겁니다. 아직은 아니다. 그렇지만 나오게 되면 얼마든지 실시간으로 매도 신호를 냅니다. 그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한양행 눌림목 이렇게 대응하세요. 그리고 눌림목 저가 매수 기회다. 그리고 유한양행은 장기 성장주다, 대장주다. 이런 유튜브 방송을 했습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며 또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